어떻노? 스타일은?
아, 좋다, 좋다.
괜찮나?
와, 괜찮다.
어?
화면 잘 나온다.
응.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 장기로 차를 세우실 때 배터리를 분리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다시피 퓨즈 박스에 보시면 휴즈로 on off 해가지고 대기전력 약간만 남기고 장기간 차를 안 타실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대기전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배터리를 죽인 상태는 아닙니다. 예, 저희 중고차들은 차를 매입해 와서 뭐 한 달씩 차를 운행을 안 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배터리에서 완전히 분리를 시켜 놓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분리시켜 놓으시면 다음에 시동을 끄실 때 다시 꼽아 가지고 스패너로 다시 접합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억수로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쓰실 일은 없는데 만일에 여러분들이 차를 뭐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정말 운행을 안 하실 것 같으면 배터리를 분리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분리하는 게 제일 낫고 저희들은 분리를 자주 하기 때문에 쓸 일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쓸 일이 없을 겁니다. 근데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킬 스위치라는 겁니다. 킬 스위치라는 건데 요걸 이제 저 배터리에 선에 연결하신 다음에 잠그게 되면 얘가 이렇게 붙어 가지고 전기가 통하고 이제 배터리를 완전히 분리시키는, 그러니까 이거 빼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내거든요. 요걸 돌리면 얘가 배터리에서 떨어지면서 분리가 됩니다. 예, 요거 인터넷에서 사시면 2, 3,000원 밖에 안 합니다. 뭐 차량을 자주 배터리 분리하실 분들은 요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10mm 스패너입니다. 10mm 스패너. 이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요를 뺐습니다. 빼시면 이거 분리할 때는 10mm 스패너가 필요하고 요걸 연결할 때는 13mm가 필요합니다. 13mm. 자, 요걸 하실 때는 여기를 풀어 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얘를 펴주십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펴준 상태에서 요 부분을 여기다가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들어갔죠? 예. 들어간 상태에서 10mm 스패너로 이렇게, 예, 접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10mm로 하신 다음에 요 부분을 다시 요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13mm인데 저는 지금 13mm가 없으니까, 예. 요거 단단히 하셔야겠죠. 요 흔들리면 빠지니까. 자, 지금 보면 이거 풀어진 상태입니다. 풀어진 상태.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접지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배터리가 분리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 카메라 그대로 계시고. 예. 지금 차량에 전원도 스파크도 안 튀고, 예. 지금 우리가 요것만 돌렸지만은 이게 완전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다시 잠가 갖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잠그자마자 지금 문 열리는 소리 나죠? 띵띵띵띵 소리 나죠? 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시동 걸린 상태에서 배터리 접지를 떼도 시동 안 꺼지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배터리 시동 걸린 상태에서는 마이너스를 뜯어도 시동이 안 꺼집니다. 예. 그래 시동을 껐다가 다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떨어진 걸 확인을 하세요. <laughs> 자, 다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킬 스위치라는 건데, 여러분들도 그 퓨즈 박스에서 on off 스위치로 끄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분리시키실 때 이거 사용하시면 일일이 스패너로 풀었다가 꽂았다가 할 필요 없이 인터넷에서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이 킬 스위치 이용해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중고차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